지난 영상에서 흥인지문을 시작으로 청계천, 역사문화공원, 광희문을 지나 장충동 주택가를 지나왔다. 이번 영상에는 장충체육관 뒷길을 시작으로 남소문터, 목멱산 봉수대를 지나 팩범 광장까지의 남산 구간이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체육관에서 나무 계단을 올라 성곽 내부 신라호텔 뒤로 가는 길과 다산 성곽 마을을 끼고 성곽의 외부로 걷는 길이 있다. 각자 성석을 찾아보는 재미는 성곽 외부의 마을길로 가야 느낄 수가 있다. 이번에는 성곽 외부로 걸으며 각자 성석을 찾아보려 한다. 한양 도성에 남아있는 각자 성석은 천자문의 글자로 첫 번째 천부터 아흔아홉 번째 문자조로 축성 구간을 표시한 십사 세기의 것, 축성을 담당한 지방의 이름을 새긴 십오 세기, 그리고 책임관리와 석수의 이름을 새긴 십팔 세기 이후의 것으로 나누어진다. 평지의 석성은 대부분 세종 때 새로 쌓은 것인데 옥수수알 모양으로 다듬은 돌을 사용했으며 상대적으로 큰 돌을 아랫부분에 놓아 균형을 유지했다. 이러한 형태의 성벽은 장충체육관 뒷길에서 잘 볼 수 있다. 성벽을 유심히 살펴보면 생과 곤자가 새겨진 각자 성석을 찾을 수 있다. 이 구간의 성벽은 경상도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쌓았다. 남소문은 한양의 네 개 소문 중 하나이다. 이 문은 장충동에서 한남동으로 넘어가는 고갯길에 있던 것으로 추정된다. 흔히 광희문을 남소문이라 오인하기도 하였으나 별도로 남소문이 존재하였다.
광희문과 별도로 남소문을 설치한 것은 교통의 편의를 위해서였다. 도성에서 한강나루를 통하여 남쪽으로 가려면 광희문을 통과해야 하는데 거리가 멀고 불편하여 도성에서 곧바로 한강나루로 나갈 수 있도록 새로 설치한 문이 남소문이었다. 그러나 남소문은 설치된 지 십이 년 만인 천사백육십구 년에 폐지되는데 그 이유는 실제 통행에 있어서 그다지 도움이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음양가들이 동남쪽으로 문을 낸 것을 꺼려하였기 때문이다. 실제로 문을 세운 뒤 세자가 사망하여 음양가의 주장이 맞았다는 풍문이 세간에 돌기도 하였다. 나중에 숙종 때에 남인들이 남소문을 다시 개통하자는 의견을 올리기도 하였으나 서인들이 음양학에 입각해 문을 개통하는 것은 불가하다는 논리를 들어 반대하였다. 결국 서인 측의 주장이 관철되어서 남소문은 재개통되지 못하였다. 남소문이 언제 없어졌는지 확실한 시기는 알 수 없으며 지금은 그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다. 반얀 트리클럽 스파서울 호텔 뒷문 오른쪽 오르막길가에 남소문터 표석이 있다. 장충단길 민주 평화통일 자문회의 정문과 축대 등은 한양도성의 성돌을 옮겨 쌓은 것이다. 남산 제이그랜하우스 담장에는 경주시가 새겨진 성돌이, 자유센터 출입구 축대에는 강자 육백 척이 새겨진 성돌이, 반얀 트리클럽 스파서울 옛 타워호텔 뒤편 축대에는 검자 육백 척이라 새겨진 성돌이 있다. 태조 시기의 성벽은 축성된 지 이미 육백여 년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처음 쌓은 당시의 모습을 유지한 성벽이 상당 부분 남아있다. 특히 국립극장을 지나서 남산의 동쪽 능선을 따라 조성된 나무계단길 옆에 태조 때 성벽이 길게 이어져 있다.
서울의 한가운데는 어디일까? 위성항법 장치로 측량한 결과 서울의 지리적 중심점이 남산 정상부에 있음을 확인하였다. 이 자리에는 이천십 년 서울의 중심점임을 표시하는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다. 서울타워가 있는 남산 광장으로 가다보면 오른쪽 전망대 모퉁이에 있다. 태조는 남산을 목멱대왕으로 삼고 이 산에서는 국태민안을 기원하는 국가 제사만 지낼 수 있게 하였다. 천구백이십오 년 일제가 남산에 조선신궁을 지으면서 신궁보다 높은 곳에 둘 수 없다 하여 인왕산 기슭에 옮겨졌다. 제일공화국 때의 원 국사당 자리에 탑골공원 팔각정과 같은 모양의 정자를 짓고 이승만 대통령의 호를 따 운암정이라고 하였는데 사일구 혁명 이후 팔각정으로 이름을 바꾸었다. 목멱산 봉수대는 조선시대 전국 팔도에서 올리는 봉수의 종착점이었다. 봉수란 낮에는 연기로 밤에는 불빛으로 변방의 정세를 알리는 시각 신호를 말한다. 평시에는 한 개의 봉수를 올렸으며 별난이 생기면 위급한 정도에 따라 두 개부터 다섯 개까지 올렸다. 목멱산 봉수대는 세종 오 년 천사백이십삼 년에 설치되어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오백여 년간 존속하였다. 현재의 봉수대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추정하여 복원한 것이다.
잠두봉 포토존을 지나 내려오면 안중근 의사 기념관과 백범 광장이다. 안중근 의사 기념관 주변은 천구백이십오 년 일제가 조선신궁을 지으면서 성곽을 훼손했던 곳이다. 서울시는 이천십삼 년 한양도성 보존관리사업의 일환으로 이 일대를 발굴했는데 총 길이 백팔십구 미터의 한양도성 유적이 발굴되었다. 발굴 결과 땅속에 묻혀있던 성곽의 기저부가 매우 양호한 상태로 모습을 드러냈다. 발굴 유구는 조선시대 축성기법과 석재의 변천 과정을 알려주는 소중한 자료이다. 남산의 백범광장 이곳은 일제강점기에 조선신궁이 있던 곳으로 일제 식민지배의 상징을 항일 독립운동의 상징으로 대체한 것이다. 광장 일대의 한양도성은 일제강점기 조선신궁을 지을 때 모두 철거되거나 흙 속에 묻혔다가 최근 다시 쌓았다. 다만 지형 훼손이 심해 원형을 살릴 수 없는 구간에는 성벽이 지나던 자리임을 알 수 있도록 바닥에 흔적을 표시해 두었다. 이곳 광장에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숭례문에서 서소문, 정동 골목을 지나 돈의문까지의 숭례문 구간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As you fade away.